이도 다 귀여워. 우린 모두 행복 가득한 귀요미야.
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푸찬회합니다. 10시 2분입니다. 자, 프리채널 시즌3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프리티올프렌즈3탄의 14편으로 진행합니다. 서울역에 제 시간보다 정시로 8시 정각에 도착했습니다. 고맙습니다. 저번주에 부산역에 제 시간보다 약 2분 늦게 5시 35분에 도착했습니다. 지금부터 프리채널을 진행합니다. 고맙습니다. 자, 어느 캐릭터를 나오게 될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결정할 거야?
아, 유이네. 유이하고 누누나였어. 자, 이제는 면접표를 예매가 완료되었습니다. 이제부터는 2월 14일에 202, 343열차에 먼저 순서 들어가고, 2월 17일 1945열차는 토요일날 새벽 5시 되면은 예매할 예정입니다.
그룹 멤버를 소개할 마이 채널 시작합니다. 리듬 게임 도전! 리듬에 맞춰서 버튼을 눌러줘. 좋아요, 좋아요. 거리에 스쳐가는 수많은 사람들, 그 속에 진짜 나를 찾을 거지. 마음속 반짝거림 느껴진다면 망설임 필요 없어. 꿈을 찾아 떠나. 함께했던 추억 말리지 않고 너와 내가 나눴던 증표 이제 우리 함께 시작해볼까. 좋아요, 좋아요. 내
아, 망했다. 맨 마지막에 하트가 튀기 뽑네. 자, 한 사람 하나 나옵니다. 하나, 둘, 셋. 메리? 메리는 왜 나올까요?
아, 결국은 이제 380이랑 309열차 전부 다 특실을 타기로 했습니다. 제가 할인까지 받으면은 특실에 총 다 타면 22,300원 이렇게 됩니다.
그룹 멤버들이야. 마이 채널 시작합니다. 리듬 게임 도전! 리듬에 맞춰서 버튼을 눌러줘. 프리에그 캐치 도전! 캐치 대성공! 프리에그 캐치! 집중해서 갈 거예요. 프리에그 캐치 간다! Nice catch! Perfect catch! Perfect catch! 아하! 너에게로 가는 웨딩 로드! 계속해서 신나게! 프리에그 캐치! Nice catch! Nice catch! Perfect catch! 응. 맹세의 영원한 약속! 그런 거 같네요. 모두의 좋아요 잘 받았어.
두 사람만 나옵니다. 하나, 둘, 셋.
그룹으로 결정할 거야?
또 앨리스다. 세린이는 나오고 마리아도 나왔어야 되는데 결국은 앨리스가 나옵니다.
프리에그 5, 6, 카르보, 7, 8, 나라. 그룹 멤버들이야. 마이 채널 시작합니다. 리듬 게임 도전! 리듬에 맞춰서 좋아요 눌러줘.
프리에그 캐치 도전! 모두 모여라! 캐치 대성공! 집중해서 갈 거예요! 프리에그 캐치 간다! 퍼펙트 캐치! 퍼펙트 캐치! 아슬아슬 캐치!
아사스 캐치는 또 뭐냐?
반짝이는 타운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계속해서 신나게! 프리에그 캐치! 퍼펙트 캐치! 퍼펙트 캐치! 캐치 대성공! Lucky! Fresh fruits basket 도전! 일루미너스 무대 스타트야 츄! 츄츄츄츄! 아이돌 마스코트 체인지! 츄! 체인지 완료! 일루미너스 프리에그 뿅뿅 오픈! 일루미너스 코디 체인지! 예! 함께 프리채널 랜드에서 도전! Let's go! 예! 야! 레인보우 스카이
가진 접었다.
이번엔 어디야? 프리채널 캐슬에서 노래할 거야 츄! 두근두근거려! 도착! 반짝이는 일루미너스! 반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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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굉장해! 반짝이는 일루미너스 무대 스타트! 반짝 좋아요! 반짝 일루미너스 무대 최고야 츄! 이 티켓을 받아줘 츄! 고마워! 반짝이는 무대 고마워!
자, 이렇게 하면 또 4만 점이다. 오케이.
응, 나
아, 한 사람만 나옵니다. 하나, 둘, 셋.
그룹으로 결정할 거야?
또 눈으로 나다.
On air!
누누라가 지금 두 번이나 나왔고.
모두와 라이브하는 것도 내가 하고 싶던 것 중 하나였어. 그룹 멤버들이야. 마이 채널 시작합니다. 리듬 게임 도전! 리듬에 맞춰서 버튼을 눌러줘.
오야, 노틀.
모두의 좋아요 잘 받았어.
하나, 둘, 셋.
결정할 거야.
마리아하고 이브나가 나오네요.
프리에그구 알겠슈 당당당당 알겠슈. 그룹 멤버를 소개할게. 마이 채널 시작합니다. 리듬 게임 도전! 리듬에 맞춰서 버튼을 눌러줘.
에이, 하트 또 틀렸네.
프리에그 캐치 도전! 모두 모여라. 캐치 대성공!
아, 또 틀렸다, 씨.
반짝반짝 빛나는 매일 너무 기대돼. 프리에그 캐치 간다. 퍼펙트 캐치, 퍼펙트 캐치. 계속해서 신나게. 좋아요, 좋아요. 귀엽, 귀엽. 무지개 넘어 무엇이라도 만들 수 있죠. 한입 알지만 곧장 달려와 다 함께 신나게 놀아볼까. 좋아요, 좋아요.
또 두 개야.
프리에그 고 스탠바이. 다섯, 여섯, 카루고, 일곱, 여덟, 나라. 신나는 라이브 마이 채널 시작합니다. 리듬 게임 도전! 리듬에 맞춰서 버튼을 눌러줘.
에이고 방할.
프리에그 캐치 도전! 유! 캐치 대성공! 프리에그 캐치! 집중해서 갈 거예요. 프리에그 캐치 간다. Perfect catch, nice catch, perfect catch. 가자! 화제의 패션몰 뉴 오픈! 계속해서 신나게. 좋아요, 좋아요. 프리에그 캐치!
또 두 개가.
Perfect catch, nice catch, perfect catch. Lucky fresh fruits basket 도전!
말을 뱉어낸 순간 무언가가 사라졌어.
몇몇 개가 귀염이나.
멋진
설마 이것도 두 개를 또 잡는다 생각하지. 두 개 잡겠습니다.
룰렛 스타트!
빙글 빙그르르 빙그르르 빙글 빙그르르 빙 빙그르르
아, 에이. 에이,
빙글 빙그르르 빙그르르 빙 빙그르르 빙그르르 룰렛 빙글 빙그르르
에이, 몰라. 아이고, 실패했구만. 에이, 헷갈린다. 아이고, 두 개를 한 방에 못 잡았습니다, 진짜. 전부 다 SR이 슈퍼 레어입니다.
슈퍼 rare. 프리에그 go 스탠바이. 어서와, 앨리스의 가게야. 과자도 있고 장갑도 있고 피자도 있어. 신나는 라이브 마이 채널 시작합니다. 리듬 게임 도전! 리듬에 맞춰서 버튼을 눌러줘. 프리에그 캐치 도전! 요! 캐치 대성공! 셋, 둘, 하나. 집중해서 갈 거예요. 프리에그 캐치 간다. Perfect catch, perfect catch, 캐치 대성공. 쓱쓱 메이크업, cute cute my room. 계속해서 신나게. 프리에그 캐치.
설마 또 두 개 잡는다?
Nice catch, perfect catch, 100%. 뿅뿅 큐피 해피나루. 일루미너스 모델.
아, 맞다. 일루미너스 두 번?
추추추추.
오케이.
아이돌 마스코트 change.
한 세 번 이상 나오게 되면 아홉 하나만 하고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준비 완료. 일루미너스 프리에그 뿅뿅 오픈. 일루미너스 코디 체인지. 예! 함께 프리채널 랜드에서 도전. Let's go! 예! 야! 레인보우 스카이
야, 너무 빨랐잖아.
이번엔 어디야? 프리채널 캐슬에서 노래할 거야, 츄! 두근두근거려.
도착! 반짝이는 일루미너스! 굉장해! 반짝이는 일루미너스 무대 스타트! 일루미너스 무대 최고야, 츄! 이 티켓을 받아줘, 츄! 고마워! 반짝이는 무대 고마워, 츄! 프리채널 대성! 라이브. 프리에그
내일은 프리채널 할지 아니면은 내일 오락실 갈지 고민하고 있네요.
괜찮아. 내가 말하는 것만 잘 들으면 걱정 없어.
비가 오면은 프리채널을 이마트에 가서 이제 하도록 하겠습니다.
라이브 마이 채널 시작합니다. 리듬 게임 도전! 리듬에 맞춰서 버튼을 눌러줘.
오늘은 날씨가 흐리고 비가 조금 오는 날입니다.
프리에그 캐치 도전! 요! 캐치 대성공! 프리에그 캐치! 집중해서 갈 거예요. 프리에그 캐치 간다! 퍼펙트 캐치! 퍼펙트 캐치! 캐치 대성공! 언제나 라이브 일루미네이션! 예! 계속해서 신나게! 프리에그 캐치! 퍼펙트 캐치! 퍼펙트 캐치! 캐치 대성공! Lucky! Fresh fruits basket 도전!
896만을 가볼지 아마 고민 중에 있나요?
초코나야 라비. 응? 아니야 라비? 신나는 라이브 마이 채널 시작합니다. 리듬 게임 리듬에 맞춰서 버튼을 눌러줘. 프리에그 캐치 도전! 요! 캐치 대성공! 프리에그 캐치! 집중해서 갈 거예요. 좋아요. 다 같이 공부하는 것으로 충분하다고 난 생각해. 그런데 굳이 날 힘들게 해. 마지막엔 프리에그 캐치 간다. 퍼펙트 캐치, 퍼펙트 캐치, 캐치 대성공! 언제나 라이트 일루미네이션. 예! 계속해서 신나게. 프리에그 캐치! 퍼펙트 캐치! 나이스 캐치! 퍼펙트 캐치! Lucky! Fresh! 바스켓 도전!
자, 이렇게 하면 프채리나 팔로워 수가 896만입니다. 이거는 아닌 것 같습니다. 프채리나 여기까지로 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토요일에 진행합니다. 고맙습니다.